이제 곧 출발합니다. 부산경남의 5경주 국산 3등급 강자들이 1200m에서 맞붙습니다. 5번 캐치더 빅토리 출발이 좋았습니다. 바깥쪽에서 8번 닥터 시저, 안쪽에서는 1번 남도퀸과 2번 동남불패가 치고 나면서 4마리가 선두그룹을 형성합니다. 5번 캐치더 빅토리를 위협하는 바깥쪽 8번 닥터 시저, 서승훈 기수가 바깥쪽 선두권을 넘봅니다만 안쪽에서 5번 캐치더 빅토리도 계속해서 안쪽 자리 고수하면서 5번, 8번, 8번, 5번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이제 3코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마신두에서 안쪽에서 1번 남도퀸이 단독 3위, 4번 오르다가 4위, 그 뒤쪽에 2번 동남불패와 9번 유서프가 5, 6위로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8번 닥터 시저와 안쪽에 5번 캐치더 빅토리 두 마리 앞선 상황. 1번 남도퀸이 여기에 가세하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가장 안쪽 1번 남도퀸의 걸음이 좋습니다. 바깥쪽 걸음을 내는 8번 닥터 시저, 5번 캐치더 빅토리는 3위로 밀렸고 한가운데 4번 오르다도 선두권 싸움에 가담해 나오고 있습니다. 1번 남도퀸과 바깥쪽 4번 오르다, 1번 4번 두 마리 싸움으로 압축됐습니다. 안쪽에 1번 남도퀸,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4번 오르다 윤형석 기수, 안쪽 1번 남도퀸의 이성재 기수, 계속해서 두 마리의 접전 상황 속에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3번 원픽이 종반 3위까지 부상. 4번 1번 3번입니다. 4번 1번 3번, 4번 오르다가 3연승 도전에 성공했습니다. 4번 오르다와 윤형석 기수, 1번 남도퀸, 여기에 3번 원픽, 4번 1번 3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주파 기록 1분 12초 7, 12초대의